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철원군 금왕로에서 라이온 미싱 약 한 25년 된 타이완제 372라는 모델을 수리하게 됐습니다. 이 재봉틀 25년 세월이 흘렀지만 보시는 것처럼 모터 파워 아주 강력하고요. 여기 보시면은 모든 벨트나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전기를 꼽았을 때 북실을 감아주는 폴리 나사를 제껴주게 되면 바늘은 움직이지 않고, 잠궜을 때는 바늘과 함께 움직이지만 풀어줬을 때는 바늘은 움직이지 않고 요 내부도 통주물로 돼 있어서 아주 견고한 재봉틀이죠. 이건 이제 오랜 세월 흘렀지만은 박음질 지그재그 패턴이 잘 나오질 않았었던 기계인데 조정을 맞춰 가지고 좌우로 정상 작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후진 정상이고 특수 바느질 패턴, 삼중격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거죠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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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가마의 손상도 없고 타이밍 정확하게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포인트가 딱 맞아주면 실이 엉키거나 건너뛰질 않고 있는 이런 부분. 이제 수리를 마치고 조립해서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송 중에 포장을 잘 하셨는데 이 실패꽂이가 파손돼서 도착했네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실패 꽂이를 교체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 쌍침까지 같이 되는 바느질이 되는 기계이기 때문에 실패 꽂이가 두 가닥이 실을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감쪽같죠? 파손된 부분 교체를 하고 됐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실을 꼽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시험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강원도 철원이면은 군인 가족이신 것 같은데 이 멀리 계신 분들은 기계 잔고장이라도 난다면 아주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은 이 기계가 얇은 옷감에 바느질이 아주 형편없이 건너뛰면서 이렇게 박음질이 되는 건데, 지금 현재 다시 조정을 해주고 직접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. 실은 앞에서 뒤로 끼워주고요. 바늘을 꽂고 나서 페달을 밟으시는 게 원칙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옷감이 건너뛰지 않고 요 위에 게 건너뛴 바느질이고요. 서서히 수정을 해서 정확하게 바뀌고 있습니다. 이런 쭉쭉 늘어나는 스판의 원단에 바느질이 가능하도록 또 수리를 했습니다. 지금 그러면은 일반 면천에다가 박음질을 해봐야 되겠죠. 겨울에는 옷감들이 두껍죠. 두꺼운 천, 얇은 천 모두 바느질이 가능하게 조정을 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주 편한 것 같습니다. 직선 바느질, 정상 바느질이 돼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지그재그 바느질, BL, 누비는 바느질, 후진 바느질, 반달무늬 바느질, 땀수를 촘촘하게 놔두면 이쁜 반달무늬가 나옵니다. 다이아몬드 바느질, 나무잎 바느질. 네, 이런 식으로 약 한 25년 된 라이온 미싱의 372 제품 모두 수리를 마치고 정상 바느질 되는 것을 테스트하는 영상이었습니다.